줄기세포 하는 날은 부드러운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. 하고 가는데도. 그랬는데 그 이튿날은 진짜 안 아팠어요. 잠을 자고 일어나도 안 아프고, 제 다리가 의족이라서 한쪽만 쓰니까 통증이 엄청 많았거든요. 이거가. 그랬는데 줄기세포 맞고는 통증이 없어요. 못 일어났는데, 이게 뭘 잡고 일어났는데 안 잡아도 일어나니까 그게 좋아지고, 통증 없는 게 난 제일 좋아요.